오늘 이야기는 결혼 50주년을 맞은 어느 부부의 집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햇살이 부엌 창가로 들어오고 커피 향이 은은하게 번지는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정희는 달력을 보며 작게 중얼거립니다. 오늘이 우리 결혼 50년째 되는 날이네요. 세상에 벌써 그렇게 됐어요. 남편 태수는 신문을 펼치며 무뚝뚝하게 대답합니다. 뭐 그런 걸 일일이 세나. 그냥 하루지 하루. 정희는 조용히 웃습니다. 그래요. 당신은 늘 그랬죠. 기념일, 생일 그런 거엔 관심도 없는 사람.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다릅니다. 정희는 부엌 식탁 위에 작은 상자를 올려놓습니다. 미정이가 어젯밤에 가져다 줬어요. 손녀 민지가 준비한 거래요. 태수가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묻습니다. 뭔데 그게? 정희가 대답합니다. 두 분의 결혼 50주년 선물이래요. 할머니, 할아버지. 민지가 그렇게 말하더군요. 태수는 상자를 열어보지도 않은 채 다시 신문으로 시선을 돌립니다. 그 안에는 가족 사진과 편지 한 통, 그리고 금빛 리본이 달린 초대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정희는 초대장을 펼쳐 읽습니다. 50주년 기념 두 번째 결혼식에 초대합니다. 그녀는 살짝 놀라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이 아이들이 참 별걸 다 하네요. 두 번째 결혼식이라니. 태수는 신문 뒤로 얼굴을 숨기며 말없이 숨을 고릅니다. 그 표정에는 기쁨이라기보다 망설임 같은 게 어려 있습니다. 그날 밤 집안이 고요해졌을 때 태수는 거실 불을 끄고 서재로 들어갑니다. 낡은 서랍 하나를 엽니다. 안쪽 깊숙이 누렇게 바랜 봉투 하나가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열지 못한 단 하나의 편지입니다. 그는 손끝으로 그 봉투를 쓸며 중얼거립니다. 이제는 때가 된 건가? 태수는 봉투를 꺼내며 혼잣말을 합니다. 정희, 내일이 당신 생일이지. 아니지, 결혼 기념일이었지. 난 그런 거 챙기는 사람 아니라고 늘 말했지만 사실은 늘 마음에 걸렸어. 그는 서랍 위에 편지를 올려놓습니다. 손끝이 떨리지만 표정은 담담합니다. 종이 위에 펜을 댑니다. 글씨는 느리고 삐뚤지만 그 속엔 50년 묵은 감정이 녹아 있습니다. 정희에게 이제야 미안하다는 말을 쓴다. 그때 내가 얼마나 바보 같은 사람이었는지 그걸 이제야 안다. 태수는 잠시 멈추고 허공을 바라봅니다. 그때 그날의 장면이 떠오릅니다. 젊은 날의 그날 비 오는 저녁이었습니다. 정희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당신은 왜 나한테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해요? 그때 그는 담배를 피우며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사랑이란 말은 쉬운 게 아니야. 말한다고 뭐가 달라져? 그 한마디에 정희는 문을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날부터 두 사람 사이엔 침묵이 자리 잡았습니다. 태수는 그 장면을 떠올리며 손으로 얼굴을 가립니다.
그땐 몰랐어. 말이 그렇게 큰 상처가 될 줄은. 나는 그저 내 방식대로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는 다시 펜을 들어 글을 이어갑니다. 당신은 내 인생의 빛이었소. 그 빛을 외롭게 만든 나의 어리석음을 이제야 용서받고 싶소. 글을 다 쓴 그는 깊게 숨을 내쉽니다. 서랍을 닫으며 중얼거립니다. 내일은 내일은 이걸 전해야겠다. 두 번째 결혼식이라니 그때 말해야겠지. 다음 날 아침 민지가 손수 만든 하얀 초대장을 들고 찾아옵니다. 할아버지, 드레스 고르러 가요. 할머니 완전 설레셨어요. 태수는 멋쩍게 웃습니다. 드레스라니 그 나이에 뭘 그런 걸. 민지는 활짝 웃으며 대꾸합니다. 나이에 그런 게 어딨어요. 사랑은 평생이잖아요. 그 말에 태수는 순간 멈춥니다. 그렇지, 사랑은 평생이지. 근데 난 평생을 말 한마디 못하고 살았구나. 그날 밤 그는 편지를 다시 꺼내 읽습니다. 손끝이 살짝 떨리고 눈가가 젖습니다. 정희는 옆방에서 손녀와 웃고 있는데 그 웃음소리 속에서 그는 묘한 불안을 느낍니다. 그는 낮게 속삭입니다. 정희, 내일은 꼭 말해야겠어. 내 인생의 가장 큰 잘못이 당신에게 미안하다 한마디 못한 거니까. 그의 시선이 봉투 위에 머뭅니다. 정희에게 태수 올림. 편지 봉투가 그의 손에서 살짝 떨립니다. 이 사람의 사랑은 너무 늦게 피어났습니다. 하지만 때로 늦은 사랑이 더 진한 향기를 남기기도 합니다. 50년의 침묵이 깨지려는 순간 그날의 편지는 아직 그녀에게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작은 마을의 카페 겸 예식장입니다. 하얀 꽃잎이 흩날리는 오후, 정희는 거울 앞에서 가만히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민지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합니다. 할머니, 너무 예뻐요. 진짜 신부 같아요. 정희가 부드럽게 웃습니다. 신부는 맞지. 다만 신랑이 좀 낯설 뿐이네. 민지는 고개를 갸웃합니다. 할아버지요? 왜요? 정희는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말합니다. 글쎄, 오늘따라 그 사람 표정이 이상해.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는 것 같더라. 잠시 후 문이 열리고 미정이 들어옵니다. 엄마, 준비 다 됐어요? 아빠가 곧 도착하신대요. 정희가 말합니다. 내 아버지가 저런 행사에 나오겠다고 한 게 신기하네. 미정이 웃습니다. 아빠도 이제는 달라지고 싶은가 봐요. 그 순간 카페 문이 열립니다. 태수가 들어옵니다. 정장은 낯설고 넥타이는 조금 삐뚤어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엔 묘한 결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자, 시작하자고. 민지가 환하게 웃으며 카메라를 듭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손 좀 잡으세요. 두 사람의 손이 천천히 맞닿습니다. 반세기 만에 다시 맞잡은 손입니다. 그 순간 정희의 눈가가 살짝 젖습니다. 아직도 이 손이 따뜻하네요. 태수는 고개를 숙이며 말합니다. 이 손, 내가 너무 오래 놓고 있었지. 식은 단출했지만 그 속엔 가족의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민지는 사회를 맡았고 미정은 작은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태수는 미정을 향해 말합니다. 너희가 이런 걸 준비했다지. 고맙다. 미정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이제야 아빠가 엄마한테 고마운 마음을 전할 때가 된 것 같아서요. 그 말에 태수는 순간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그의 손엔 흰 봉투 하나가 꼭 쥐어져 있습니다. 잠시 숨을 고른 뒤 그는 조용히 말을 꺼냅니다. 미정아, 민지야, 잠깐 조용히 해줄래? 이건 축하 자리가 아니야. 이건 내 참회의 자리야. 순간 모두의 표정이 굳습니다. 정희도 놀라며 그를 바라봅니다. 태수가 봉투를 꺼내며 말을 잇습니다. 내가 이걸 쓴 지 꽤 오래됐어. 오늘 이 자리에서 읽고 싶어. 그는 천천히 봉투를 열어 편지를 꺼냅니다. 목소리가 떨리지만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읽어내려갑니다. 정희에게. 이제야 미안하다는 말을 쓴다. 그때 내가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이제야 안다. 정희의 눈이 흔들립니다. 민지는 숨을 죽이고 미정은 조용히 손을 모읍니다. 태수의 목소리가 이어집니다. 당신은 내 인생의 빛이었소. 그 빛을 외롭게 만든 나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오. 그의 목소리가 점점 흔들리며 작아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입니다. 나는 당신의 웃음이 그립소. 이제 그 미소를 다시 보고 싶소. 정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편지를 바라봅니다. 민지가 속삭이듯 말합니다. 할머니 괜찮아요? 정희가 고개를 들며 말합니다. 이 편지 당신이 직접 쓴 거예요? 태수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 어젯밤에 다 썼어. 50년 만에 내 마음을 다 털어놓고 싶었어. 정희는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그러다 뜻밖의 말을 꺼냅니다. 그런데 이 편지 낯이 익네요. 태수가 놀라며 고개를 듭니다. 뭐라고? 정희는 편지의 첫 문장을 손가락으로 짚습니다. 이 글씨체 당신 예전에 나 몰래 써놓은 그 편지랑 똑같아요. 태수의 표정이 굳습니다. 그가 잠시 침묵한 뒤 말합니다. 그걸 어떻게 알아? 정희는 눈을 감고 잔잔하게 대답합니다. 나 그때 이미 읽었어요. 당신 몰래 그 편지를 봤어요. 순간 가족들의 표정이 놀람으로 바뀝니다. 민지는 입을 막고 미정은 숨을 삼킵니다. 태수가 낮게 묻습니다.
그럼 왜 지금껏 아무 말도 안 했어? 정희의 눈빛이 떨립니다. 그땐 용서할 마음이 없었거든요. 당신이 그 말을 직접 해주지 않는 한 그 편지는 나한테 아무 의미도 없었어요. 그 말에 태수의 손이 천천히 내려갑니다. 그의 얼굴엔 후회와 놀람이 뒤섞입니다. 민지가 조용히 속삭입니다. 할머니, 그럼 오늘은요? 이제는 용서해 줄 수 있을까요? 정희는 편지를 꼭 쥐며 말합니다. 글쎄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늘은 마음이 조금 달라졌어요. 그녀가 천천히 남편을 바라봅니다. 이제야 진짜 당신의 목소리로 그 말을 들었으니까요. 그 순간 태수의 눈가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그는 작게 말합니다. 고맙소, 정희. 이제서야 정말 용서받은 것 같소. 때로는 한마디의 사과가 수십 년의 침묵보다 더 깊은 사랑이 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엔 아직 남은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정희가 아직 꺼내지 않은 또 하나의 편지, 그 안에는 또 다른 진실이 잠들어 있습니다. 오늘은 한 달 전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태수는 결혼 기념일을 앞두고 서재 책상 위에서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글씨는 엉망이었지만 한자 한자 마음을 쏟았습니다. 당신과의 50년은 내 인생의 빛이었소. 그 빛을 외롭게 만든 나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오. 태수는 그 문장을 다 쓰고는 한참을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미정이 문을 열었습니다. 아빠 또 뭐 써요? 요즘 계속 혼자서 종이 끄적이던데요. 태수는 서둘러 편지를 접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낙서야. 미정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요즘 아빠 이상해요. 옛날엔 말도 잘 안 걸던 사람이 갑자기 감성 충만이네요. 그 말에 태수는 얼굴이 벌게졌습니다. 그냥 늙으니까 생각이 많아져서 그래. 그날 밤 태수는 편지를 봉투에 넣어 책장 안쪽에 숨겨두었습니다. 오래된 철학책 뒤편 아무도 찾지 않을 곳이었습니다. 그는 책을 제자리에 꽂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걸 언제 전해야 하나. 용기가 생길 때까지 여기 두자. 하지만 며칠 후 봉투가 사라졌습니다. 태수는 온 서재를 뒤졌습니다. 책장을 꺼내고 서랍을 열고 쓰레기통까지 다 뒤졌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때 마음속에 공포가 스며들었습니다. 그 편지를 누가 본 걸까? 정희가 본 건 아닐까? 아니면 미정이? 태수는 식은땀을 흘리며 다시 한번 서재를 뒤졌습니다. 하지만 편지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태수는 밥맛이 없었습니다. 정희가 물었습니다. 요즘 왜 그래요? 어디 아파요? 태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하지만 그의 눈은 계속 서재 쪽을 향했습니다.
혹시 편지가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미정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빠, 서재에서 이상한 편지 하나 봤어요. 그거 혹시 엄마한테 쓰신 거예요? 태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이 살짝 떨렸습니다. 미정은 아버지의 침묵을 이해한 듯 부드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편지 내용이 마음에 남았어요. 엄마한테 그런 말을 해주고 싶었구나, 아빠. 평생 그런 말 한 번도 안 하셨잖아요. 태수는 그제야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읽었구나. 미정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청소하다가 책 사이에서 떨어졌어요. 처음엔 그냥 지나칠까 했는데 아빠 글씨체가 보여서 읽게 됐어요. 태수는 깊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걸 아직 전하지 못했어. 용기가 없었거든. 미정이 말했습니다. 아빠, 엄마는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그 말 한마디를요. 태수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딸이 먼저 편지를 본 게 부끄럽기도 했지만 어쩌면 그것이 잘된 일일지도 몰랐습니다. 누군가라도 내 진심을 먼저 알아줬으니까요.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정희에게도 언젠가 전해야 하는데. 하지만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까? 한편 미정은 편지를 읽고 난 뒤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편지를 접어 서랍 깊숙이 넣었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어쩌면 아빠는 평생 사랑을 말로 못하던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서툴렀던 거구나. 미정은 편지를 보관하며 다짐했습니다. 이건 아빠가 직접 엄마한테 전해야 해. 내가 대신 말해줄 순 없어. 며칠 뒤 미정은 태수에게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아빠, 곧 결혼기념일이잖아요. 우리가 작은 행사 하나 준비할까 해요. 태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무슨 행사? 그냥 평범하게 지내면 되지. 하지만 미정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빠, 이번엔 달라야 해요. 50년이에요, 50년. 그 말에 태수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알았다. 내 맘대로 해봐라. 그날부터 미정과 민지는 작은 결혼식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태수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정말 때가 온 건가? 50년 동안 못했던 그 말을 드디어 할 수 있는 건가? 그는 다시 펜을 들어 새로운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다짐하면서요. 사라진 편지는 딸의 손에서 발견되었고 그 편지는 이제 가족 모두에게 아버지의 진심을 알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때로는 우연한 실수가 더 큰 용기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결혼 50주년 기념일을 앞둔 어느 날 미정은 엄마 정희의 방에 있던 오래된 상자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옷가지와 낡은 사진들 사이로 표지가 색바랜 노트 하나가 나왔습니다. 미정은 무심코 그걸 펼쳤습니다. 속에는 깨끗한 글씨로 한 줄 한 줄 어머니의 삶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도 그 사람은 밥 먹을 때 아무 말이 없다. 웃는 얼굴을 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그래도 나는 그 사람의 옆에 앉아 있었다. 그게 내 몫이니까. 미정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동안 엄마의 단단한 미소 뒤에 이런 외로움이 숨어 있었을 줄이야. 손이 떨렸습니다. 페이지를 넘기는 손길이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또 한 장을 넘겼습니다. 그이는 무뚝뚝하지만 밤마다 이불 밑에서 내 손을 꼭 잡는다. 그 손이 따뜻해서 나는 또 하루를 버틴다. 말 대신 온기로 사랑을 주는 사람, 그게 내 남편이다. 미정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두 사람은 같은 집에 살면서도 서로의 마음을 모른 채 50년을 함께 살아온 것이었습니다. 일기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오늘 딸아이가 아프다고 해서 병원에 갔다. 그 사람은 말없이 차를 몰았다. 걱정된다는 말 한마디 없었지만 운전대를 잡은 손이 하얗게 굳어 있었다. 그게 그 사람의 사랑이다. 미정은 그 대목에서 울컥했습니다. 아버지의 그날이 기억났습니다. 자신이 열이 나던 날 아버지는 말없이 차를 몰고 병원으로 달렸습니다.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100m 너머로 보이던 그 눈빛을 미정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페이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은 결혼기념일이다. 그 사람은 역시나 아무 말이 없다. 하지만 저녁 식탁에 내가 좋아하는 꽃이 놓여 있었다. 말은 없지만 마음은 있는 사람. 참 답답하면서도 고마운 사람이다. 미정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아버지의 서툰 사랑을 말입니다. 일기의 마지막 부분에는 최근의 글도 있었습니다. 요즘 그 사람 표정이 이상하다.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차마 꺼내지 못하는 것 같다. 나이 들어서야 말을 배우려는 건지. 그래도 기다려주련다. 평생 기다렸는데 조금 더 기다리는 게 뭐 대수랴. 미정은 그 문장을 읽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아버지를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저녁 미정은 혼자 거실에서 정희의 일기를 덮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엄마 아빠는 참 서툴러요. 하지만 어쩌면 그게 진짜 사랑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때 정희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뭘 그렇게 보고 있니? 미정은 깜짝 놀라서 일기를 숨기려 했지만 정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거 내 옛날 일기잖아. 봤구나. 미정은 당황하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정리하다가 그만. 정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어차피 숨길 것도 아니니까. 그녀는 딸 옆에 앉으며 일기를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그때는 참 힘들었지. 말 한마디 없는 남편과 산다는 게 얼마나 외로운지 아니? 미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희는 담담히 이야기를 이었습니다. 그땐 참 미웠어. 왜 나한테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못하나 싶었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미움이 다 지나가면 남는 게 있더라. 그 사람 없으면 허전한 그 마음 말이야. 미정은 그 말을 들으며 다시 눈물이 났습니다. 엄마는 이미 아빠를 용서하고 있었던 겁니다. 말하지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정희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사람이 나이 들면서 깨닫는 게 있어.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 매일 곁에 있어주는 것, 밤마다 손 잡아주는 것, 아플 때 걱정하는 눈빛, 그게 다 사랑이더라고. 미정이 물었습니다. 그럼 엄마는 아빠를 용서한 거예요? 정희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작게 웃었습니다. 용서라기보다는 이해라고 해야 할까? 그 사람도 자기 방식대로 사랑했으니까. 미정은 일기를 엄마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요즘 편지를 쓰고 계셨어요. 정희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편지를? 누구한테? 미정이 대답했습니다. 엄마한테요. 50년 만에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 봐요. 정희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래? 그 사람이? 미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곧 기념일이잖아요. 그때 아빠가 직접 전할 거예요. 정희는 창밖을 보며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사람도 이제야 용기를 낸 건가 보네. 50년이 걸렸지만 말이야. 미정이 엄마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들어주실 거죠? 정희는 딸의 손을 꼭 쥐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당연하지. 평생 기다렸는데. 그날 밤 정희는 오래된 일기를 다시 펼쳐 읽었습니다. 젊은 날의 외로움도 중년의 고독함도 이제는 다 추억이 되어 있었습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은 사랑이 더 깊은 법입니다. 일기 속에 담긴 정희의 마음은 이미 남편을 용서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서로의 마음을 소리내어 확인하는 일뿐이었습니다. 결혼 50주년 아침입니다. 태수는 오랜만에 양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거울 앞에서 넥타이를 매는 손이 자꾸 떨렸습니다. 오늘은 꼭 전해야 했습니다. 50년 동안 하지 못했던 그 말을 이제는 해야 했습니다. 그는 다시 새 편지를 써내려갔습니다. 잃어버린 편지 대신 더 진심으로 쓰기로 했습니다. 당신과의 50년은 내 인생의 빛이었소. 그 빛을 외롭게 만든 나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오. 그리고 남은 날 동안은 그 빛을 함께 비추며 살고 싶소. 태수는 펜을 내려놓고 편지를 읽고 또 읽었습니다. 이번에는 꼭 전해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식탁에는 가족이 모였습니다. 딸 미정과 손녀 민지 그리고 정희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민지는 활짝 웃으며 축하 케이크를 들고 왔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축하드려요. 반세기라니 정말 대단하세요. 정희는 부드럽게 웃으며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고맙구나, 민지야. 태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손에는 흰 봉투가 꼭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정희 앞으로 다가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정희, 이걸 받아주시오. 정희는 놀란 표정으로 봉투를 받았습니다. 이게 뭐예요? 태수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50년 동안 하지 못했던 말이요. 오늘은 꼭 전하고 싶었소. 정희는 조용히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첫 문장을 읽자마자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그녀는 끝까지 읽었습니다. 민지와 미정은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태수는 정희가 편지를 다 읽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정희, 그동안 미안했소. 당신 마음을 알아주지 못해서. 내가 너무 늦었지. 그래도 용서해주겠소? 정희는 손수건으로 눈가를 닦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복잡했습니다. 슬픔과 기쁨, 아픔과 감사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말할 줄 평생 기다렸어요. 태수는 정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희도 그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손이 맞닿은 순간 50년의 침묵이 비로소 깨졌습니다. 정희가 말했습니다. 늦긴 했지만 고마워요, 당신. 이제라도 이렇게 말해줘서. 태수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습니다. 고맙소, 정희. 당신이 곁에 있어줘서. 민지가 조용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사진 찍어도 될까요? 두 사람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손을 맞잡은 두 사람의 모습이 사진 속에 담겼습니다. 미정은 그 모습을 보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엄마 아빠가 저렇게 웃는 거 처음 봐요. 그날 밤 가족은 함께 케이크를 자르고 오랜만에 웃었습니다. 태수는 정희 옆에 앉아 그녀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정희도 남편의 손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그 손은 이제 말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50년 동안 하지 못했던 사랑의 말들이 그 손 안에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민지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행복하실 거죠? 정희가 대답했습니다. 그럼 당연하지. 이제야 시작인걸. 태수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은 날들은 더 잘 살아야지. 이제 후회는 없소. 그 말에 가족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손님들이 돌아가고 집이 조용해졌습니다. 태수와 정희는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정희가 말했습니다. 오늘 편지 정말 고마웠어요. 태수가 대답했습니다. 진작 했어야 하는 건데 너무 늦었소. 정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해줘서 다행이에요. 두 사람은 말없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달빛이 창가로 들어왔습니다. 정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사실 나도 일기 같은 거 썼어요. 태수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일기를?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이 말은 안 했지만 마음은 있다는 걸 나도 알았어요. 그래서 기다렸죠. 태수는 아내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도 참 고생 많았소. 정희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둘 다 서툴렀던 거죠. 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잖아요. 태수도 웃었습니다. 그래, 여기까지 왔지. 이제 남은 건 함께 가는 일뿐이요. 삶의 끝자락에서야 비로소 서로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게 된 두 사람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그렇게 용서로 완성되었습니다. 사랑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서로의 모자람을 껴안아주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때로는 늦게 피어나는 사랑이 더 진한 향기를 남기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도 따뜻한 빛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따뜻한 이야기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